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오늘은 찬송가 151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힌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맞춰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처음 볼 때에 맘의 큰 고통 사라져 고서 내 눈 밝았네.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38장 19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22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영광과 찬송을 받으소서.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받았음에도 때로는 죄의 미혹 속에, 세상의 유혹 속에 빠져 허덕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만 바라며 주님만 소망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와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광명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길을 가야 하는지, 흑암이 있는 곳은 어느 쪽을 향하여야 하는지 그 지경을 알 수 있는가? 사실 알 수 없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본문에서 강의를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존재적, 인지적 한계에 대해서 알려주시고자 하십니다. 21절에요. 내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이것은 반어적인 표현이죠. 그러니까 창조의 때, 태고의 때, 그때 있었더라면 그것들을 알겠지만 사실은 인간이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전혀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사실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겨울에 내리는 눈을 보면 아이들은 그저 즐거워합니다.
어른들도 추억에 잠기죠. 근데 사실 어떻게 눈이 만들어지고 하늘의 어느 지점부터 눈이 오는지조차 땅에서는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우박은 어떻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내리는 우박으로 작물이나 집이나 자동차 등에 해가 입기도 하지만 언제 어디서 왜 갑자기 생겨나는지 파악하기도 어렵습니다. 오늘날 날씨는 기상청에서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일기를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날 어떤 날씨일지, 그 다음 주간은 어떤 날씨일지도 정확하게 알 수 있죠. 특히나 미국에서는 날씨 예보가 거의 정확해서 1시간 뒤에 비가 올 것까지도 정확하게 예보합니다. 그런데 한국의 경우는 여건이 좀 다릅니다. 한국 기상청에서 사용하는 컴퓨터는 세계 최고의 컴퓨터라고 합니다. 그런데 분석 결과가 약간 들쭉날쭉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한국은 지형 자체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산맥과 바다와 분지, 이런 여러한 지리적 요소 때문에 바람의 그 움직임들이 수시로 바뀌고 기류의 변화가 그래서 상당하다라고 합니다. 마치 이제 대도시의 크고 높은 빌딩들 사이로 바람이 불어오면은 이 건물을 때리면서 돌풍이 때로는 부는 것처럼 이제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이 자연적인 요소로 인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비 소식이 전혀 없었는데 폭우가 쏟아지기도 하고, 비 소식이 분명히 있었는데 전혀 비 한 방울 내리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게 이런 지형적 요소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에 있지 아니하는 것이 없는, 모든 것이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 누구에게도 관심이 없는 땅에, 광야에 비가 오게 하고 황무지와 같은 곳에서도 풀이 자라나게 하며 사막 한가운데서 또 선인장이 자라나게 하시고, 이런 것들을 누가 하고 계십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본문에서는 또 하나님께서는 시선을 돌려서 저 하늘 너머를 보게 하십니다. 별자리들을 그 때에 맞추어 이끌어낼 수 있냐고 하십니다. 북두성을 다른 별에게로 끌어갈 수 있냐라고 하십니다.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태양계는요, 태양을 중심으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명왕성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렇게 배웠는데 이제 최근 학계에서는 이제 명왕성은 이 태양계에 있지 않은 것으로 좀 제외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이 우리가 가보지도 못할 이 멀리 있는 이 것들이 스스로 자전하면서 또한 태양을 중심으로 모두가 다 공전합니다. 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순서대로 이렇게 태양을 중심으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자전하면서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동그랗게 계속해서 공전하는 것이죠. 또한 은하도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 움직임에 대해서 움직인다라는 것 자체는 과학의 발전을 통해 알게 되었지만 왜 무엇을 향하여 움직이는지 그 움직임의 원리도 알고 뭐 중력 이런 것들이 발생하여서 그걸 끌어당기는 그것도 다 아는데 왜 무엇을 향해 움직이는지는 전혀 알지 못하는 것이죠. 이유를 찾아갈 수는 있는데 그 깊음을 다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읽게 된 것입니다. 사실 욥기를 처음 시작할 때 이 욥기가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실 것으로 생각하면서 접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욥기를 읽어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제 등장하는 그 장면부터 해서 생각해 본다면 과연 욥기가 고난에 대해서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인가? 오히려 욥기는 고난 앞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그 차이에 대해서 인정하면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게끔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등장하셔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통해서도 고난에 집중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차이를 인정함 속에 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질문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신뢰를 주님 앞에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기대하며 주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깊으신 지혜와 그 지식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우신 그 은혜와 그 섭리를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은혜 안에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매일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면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지 못할지라도 깨닫게 하시는 또 이끌어 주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 우리의 믿음을 주께 드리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응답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전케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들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강이 넘쳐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 모든 삶을 통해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